안녕하세요. 고양이 해설사의 진양이 제냥이랍니다. 오늘은 무엇을 만들어 볼 거냐면 방학 동안에 힘들었던 엄마의 밥을 만들어줄 건데요.
자, 준비를 해놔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저는 노른자와 흰자를 분리해서 흰자를 저어주고 있어요. 제냥이는 무엇을 하고 있나요?
아, 저는 어, 마요네즈 넣고 계란 이, 이렇게 저었는데 그냥 이것보다 이게 더 편하더라고요.
이걸로? 이렇게 저었어요.
그래서 계속 이걸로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콕!
저는요, 냉장고에서 우, 이 우유를 꺼내왔습니다.
이렇게 저어줄게요. 제냥이!
저는 이렇게 우유를 꺼내왔어요. 아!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됐네요. 액체괴물 같아요.
자, 여기요, 진양이. 어디 갔지?
여기 있네요.
오, 감사합니다.
얘 찾는 거였죠?
진양이. 네, 맞아요.
여기다가 설탕을 좀 넣고 한 번만 이렇게 넣고 여기요.
아, 저도 설탕이요. 고맙습니다.
뚜껑은 여기요. 그 다음에 소금을 넣을게요.
고맙습니다. 아, 저도 소금이요. 저는 미리 간장을 준비했습니다. 간장이, 음!
너무 많이 들어간 거 아니에요?
에. 자, 전, 저는 이걸 한번 넣어볼게요.
괜찮으시겠어요? 조금 더. 먹을 수 있겠죠?
일단, 제, 제냥이는 돈가스 소스를 넣을 거예요.
아, 잠시만. 저는 제냥이가 하고 있는 동안 한번 구워볼게요. 가스레인지 사용할 때는 부모님과 함께 하세요. 다리를 자, 계란말이가 구우는 동안 어, 푸딩 같네요. 색깔.
와우, 진짜 노릇노릇해졌네요.
자, 이거를 가루로 저어가지고 예쁘게
음. 지글지글, 지글지글.
보글보글 보글보글 뒤집어 볼게요.
보글보글.
슉. 그렇게 예쁜데?
우와, 진짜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네요.
그쵸? 이건 데코, 데코.
오, 이야.
엄마 좀
왜 거품이 나고 있어? 이게 치즈 같은데?
짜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그 아까 우유랑 레몬이랑 넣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음,
치즈가 됐어요.
네, 그렇게 하면 치즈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치즈 때문에 못 먹어가지고 짜서라도 엄마한테 먹게 해줄게요.
쭉쭉쭉쭉쭉. 밥이랑 같이 먹어야 할 것 같은데.
그럼 여기 반은 밥 넣을까요?
어, 좋아요. 밥 넣고 이거.
짠! 저희가 만드는 거예요. 이것은 제 거.
이것은 쟤네 거.
뭐, 누가 더 잘 만드셨나요? 댓글에 알려주세요.
댓글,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자, 잘라볼게요.
맛있나 저한테 한번 알려주세요. 그럼 짠.
자, 제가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안전한지 안 안전한지 확인한 다음에 엄마 먹을게요. 먹어볼게요.
정말 맛있을 것 같은데. 혹시 맛있나요?
네, 맛있어요. 자, 먹어보세요. 음, 음, 맛있다! 제 흰냥이는 사고를 쳐가지고 이렇게 됐네요. 비볐어요.
비비면 비주얼이. 자, 엄마 한번 먹어보세요.
음,
맛있어요?
지옥에서 올라온 맛이죠?